카페에 이렇게 질문하신 분이 계십니다. 백스윙의 적당한 상체 턴의 크기라고 강골님께서 질문하셨는데요. 그 측면이랑 그 이제 사선이랑 측면 두 개를 보여주셨고요. 이제 몸에 좀 척추 쪽에 이제 약간 불편함이 있으셔서 남들보다 유연성이 많이 부족한 상태인데 이제 그 상태로 해서 스윙을 하는 것이 적당한가, 아니면 잠시만요. 이게 자꾸 꺼져요. <laughs> 적당한가 아니면은 뭐 이걸 좀 교정을 해야 되나 라고 영상을 띄워주셔가지고 제가 영상을 일단은 봤는데요. 저는 좀 일단은요, 제가 추구하고 여러분들한테 항상 좀 강조하는 게 무리한 스윙은 조금 절제를 좀 했으면 하는 마음이에요. 이게 옛날에 제가 젊을 때는 말이죠, 무리고 뭐고 그런 게 없었는데 제가 40이 넘어가고서부터는 뭘 해도 저도 몸이 쑤시더라고요. <laughs> 그래서 이왕이면은 좀 편한 스윙을 좀 하시면 좋고요. 이왕이면 작은 스윙 하는 게 좀 편할 수 있어요. 자, 그런데 지금 아시는데 이제 이렇게 스윙을 분석하니까 일단 확실히 어깨 턴은 적고요. 딱 이렇게 스윙하세요. 어깨 턴은 적은 상태에서 손등이 약간 이렇게 접겨져 있는 거죠. 이런 상태에서 다운을 이렇게 빨리 열려서 뚝 쳐서 제 예상에는 슬라이스가 예상이 좀 됩니다. 자, 그래서 요걸 좀 어떻게 해야 되냐. 근데 내가 이렇게 좀 어깨를 좀 돌려야 되는데, 돌려서 이게 이제 뭐 클럽이 내려와야 되는데 나는 허리에 문제점, 이제 척추 쪽에 문제점이 있어서 이렇게 좀 뭔가 턴하는 것이 상당히 어렵다 하시면은요, 제가 옛날에 이 영상을 한번 찍은 적이 있습니다. 좀 오래된 영상인데 사이비 골프 레슨이라고요. 사이비적인 레슨 주제로 한번 했습니다. 결과적으로요, 어깨 턴을 하든 뭘 하든 이 임팩트 직전에 요 자세가 나와야 되는 거거든요. 요것도 제가 한번 얘기를 했었어요. 임팩트 직전에 요 자세가 나와야 됩니다. 그래야 임팩트를 할 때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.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. 측면에서 보면 임팩트 직전에 요 자세가 나오는 거고 이렇게 하고 들어가는 거죠. 그런데 만약에 어깨를 적게를 돌리면요. 적게 돌렸어요. 자, 적게 돌린 상태에서 다운 들어가면 이렇게 덮어지면서 이제 들어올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. 그러면 결과적으로 이 자세가 안 나오고 이 자세가 나오잖아요. 그래서요, 내가 어깨를 많이 못 돌리다가 갔다 싶으면요, 어깨를 적게 돌렸으면 다 요 동작을 만들어야 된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, 여러분? 팔을 빨리 내리면 되잖아요. 그죠? 이렇게 했어요. 팔을 빨리 이렇게 내려주면 되겠죠. 그러니까 하셔야 될 동작은 당연하게 어깨를 좀 늘리시면 좋죠. 어깨를 늘려서 하는 방법이 추천드리고요. 어깨가 안 돌아가면 왼발이라도 좀 살짝 드셔서 좀 더 돌아가게 해주는 거는 맞는데요. 그 동작이 척추 쪽에 문제가 있으셔서 어렵시다면 이렇게 어깨를 적게 돌렸다면 빨리 손을 내려서 그 임팩트 직전의 모션을 만들어주는 거죠. 요런 방법으로 하시면은 괜찮아요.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짧게 들었죠. 어깨를 안 들었죠. 이렇게 들었다 치면 빨리 내리는 거죠. 그래서 먼저 요런 느낌으로 연습을 해보세요. 일단은요, 팔로만 빨리 탁 내려서 한번 임팩을 가해보세요. 팔로만 빨리 내려서. 네. 다시 한번 쳐볼게요. 이게 몸을 안 풀고 하니까요. 저도요. 몸을 좀 충분히 풀면 좋은데. 그래도 나이스 샷이래요. <laughs> 자, 이렇게 했죠? 팔을 일단 빨리 한번 내려서 한번 샷을 해볼게요. 이런 듯한 느낌으로 한번 손의 스피드를 한번 내보세요. 결과적으로 골프 스윙이 수많은 백스윙과 수많은 스윙 모양이 있는데 공을 잘 치시는 분들의 공통점은 바로 요 자세가 나오는 것이고 요게 이렇게 내려가 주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내가 어깨가 적게 도는 분이다. 팔을 빨리 내서 요 자세를 만들어주고 임팩을 가하는 거죠. 이런 듯한 느낌으로 샷을 계속 해주는 거죠. 그러니까 골프 스윙을 완성을 시키는 겁니다. 부족한 부분에 분석을 잘 하시고 빨리 이 자세를 만들어서 임팩트. 어깨가 적은 사람은 이렇게 될 가능성이 있고 이것이 깎이는 거죠. 두 번째, 손등이요. 굽혀져 있으세요. 굽혀져 있으면은 슬라이스 날 확률이 있죠. 그죠? 왼손등을 좀 펴야 되는데 쉽지가 않죠. 그죠? 그거는 이해와 몸의 메모리 같은 걸 좀 해야 되는데 한 손으로 한번 들어보세요. 한 손으로 그냥 잡고요. 한 손으로 이렇게 들어보시면 내 손등 어떻게 하고 있나 한번 보시면 돼요. 내 손등이 테이크 백 딱 하는 순간 어떤 모양 하고 있고 딱 들었을 때 어떤 정도로 구부리고 있다라고 한번 보시고요. 그 속에서 오른손을 살짝 갖다 놓으면서 아, 이런 top 모양이 나와야 되는데 라고 느껴주시면 좋습니다. 왼손으로 들게 되면 손등을 이렇게, 그러니까 두 손으로 갔을 때 손등이 이렇게 꺾이는 동작이 이렇게 잘 나오거든요. 근데 이제 한 손으로 들게 되면 이렇게 꺾고 있는 게 내 관절이나 내 몸에 은근히 되게 이렇게 불편한 느낌을 쉽게 받아들여요. 그래서 한 손으로 일단 한번 싹 들어보시면 쉽게, 쉽게, 아, 이렇게. 항상 제가 옛날부터 말하는 거지만 이 오른손이요, 왼손을 도와주지 못할 망정 항상 이렇게 얘가 방해를 해요. 얘가 방해를 항상 잘합니다. 오른손의 힘을 좀 충분히 빼시고요. 핵심은, 근데 이 스윙의 핵심은 적은 어깨턴에서 함께 돌아가서 이렇게 나오는 거니까요.
자꾸 연습을 가끔씩, 저는 뭐 이런 거 두 발 다 붙여놓고 뭐 이렇게 이렇게 그냥 샷을 한번 뻥뻥 치는 거 좀 권해드립니다. 아, 오늘 유독 공이 안 맞네요. <laughs> 그래서 손 스피드 다운에서 손 스피드 늘리기, 다운에서 손 스피드 늘려가지고 임팩트 직전에 이 자세를 만들어주기 연습, 요거 한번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. 자, 질문하신 분한테 도움이 되시기 바라겠고요. 비슷한 또 경험이 있으신 분들에게도 한번 시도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